주식을 발행할 수도 있어요. 자, 이제 거기 보시면 거기에 출자라는 말이 있고 유상증자라는 말이 있죠. 둘 다 주식을 발행한 건데 이 주식 발행을 한번 볼게요. 이제 어느 시장으로 가야 되냐면 회사채 시장이 아니라 주식 시장으로 가야 됩니다. 자, 얘는 회사채예요, 회사채. 그러면 주식도 사고 팔겠죠. 자, 주식을 만드는 사람은 돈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돈이 필요한 사람이고, 그러면 그 주식을 살려는 사람들은 어쨌든 투자하려는 투자자들일 겁니다. 회사채도 마찬가지예요. 요거는 살려는 사람들은 투자 목적으로 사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만드는 사람은 돈을 조달할 목적으로 요거를 만들겠죠. 자, 내가 주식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 주식을 만들 때는 주식에는 뭐라고 적혀 있을까? 이런 식으로 얼마 주겠습니다 라는 게 적혀져 있지 않고요. 이 주식은 이런 게 적혀 있어요. 기업이 돈 벌면, 법인이 돈 벌면 배당을 지급할게. 자, 그러면은 가지고 있으면, 내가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저 기업에서 배당을 준대요. 그 다음에 요것도 적혀 있대요. 주총 참여 가능. 주총 참여 가능은 뭐예요, 이건? 주총이 뭐예요? 주주총회죠, 주주총회. 주주총회는 내가 만든 법인이 1년에 한 번 또는 뭐 특별한 경우에서는 여러 번, 보통 1년에 한 번이니까 1년에 한 번 정기 주주총회를 여는데 그 정기 주주총회에서 여러 가지 안건들이 올라갑니다. 기업을 이렇게 앞으로 운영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만든 보고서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법인을 대표해 가지고 기업을 이끌어갈 사람을 뽑아야 돼요. 이러한 여러 가지 안건들을 주총에서 하거든요. 그러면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그 주총 가가지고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의결권을 가지고 있다. Voting right라고 표현하는데 그 의결권을 가지고 있다. 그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이렇게 약속을 한 증권을 기업이 만들어서 팔면, 이거 약속할 때 돈 안 들어갔죠? 약속할 때 돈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만들어서 팔면 누군가가 좋아 보이는데? 응? 그러면 돈을 주고 사겠지. 그러면 돈을 주고 사면 나는 저쪽에서 돈을 주고 사는 순간 내가 만든 증권이 팔린 거고요. 내가 만든 증권이 팔리면 돈이 들어와서 돈을 조달한 효과가 되는 겁니다. 그게 주식 발행이에요. 주식 발행. 어려운 건 아니죠. 자, 주식 발행을 하는데 거기에 출자라는 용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유상증자라는 말이 있어요. 자, 일단 유상증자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증자 있죠, 증자. 증자가 주식을 발행한다는 뜻이에요. 이 증자 자체가 주식을 발행한다. 앞에 유상은 뭘까? 유상? 유상에 그러면은 대비되는 개념이 있겠죠. 무상. 자, 무상으로 지급한다는 것은 공짜로 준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만든 다음에 어떻게 할 수도 있어요? 공짜로 뿌릴 수 있어요. 공짜로 뿌리는 걸 무상증자라 불러요. 돈 받고 뿌릴 수도 있겠죠. 돈 받고 팔 수도 있죠. 그거를 유상증자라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돈 받고 팔 거예요. 그럼 공짜로 파는 경우도 있나? 있어요.
자, 공짜로 팔면은 어떤 결과가 나올까? 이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긴 한데 공짜로 팔면 요 증권의 가치가 어떻게 돼? 엄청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희소성의 문제잖아요. 돈 받고 파는 거랑 그냥 막 뿌리는 거랑, 막 뿌리게 되면은 그 증권의 공급이 엄청 많아지면서 그 증권의 가치가 떨어질 겁니다. 어쨌든 뭐 주식을 무상증자로 이렇게 뿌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 돈이 필요하면 무상증자로 안 뿌리겠죠. 돈이 필요하면 당연히 유상증자로 뿌릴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앞에 출자는 뭘까? 출자는 유상증자를 포함한 개념이긴 한데, 출자는 처음에 법인이 설립할 때 제가 법인한테 돈 쏴줬다고 했죠. 그게 출자예요. 그러면 실제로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냐면 법인이 주식을 만들어서 나한테 판 겁니다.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냥 법인의 돈을 싸줬다, 그게 아니라 어쨌든 우리는 주식회사를 가정하잖아요. 법인이 만든 주식을 내가 샀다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 그러면 보통 이제 내가 법인을 등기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법인을 등기할 때 최초에 발행하는 주식 수가 필요합니다. 최초에 발행하는 주식 수. 그러면 예를 들어서 100주를 발행한대요. 근데 나는 등기하면서 기업한테 한 5천만 원 정도 쏴주고 싶어. 그러면 100주를 발행한다고 했잖아요. 100주 발행하고 그 다음에 최초 자본금 5천만 원. 그러면 나 한 주당 얼마 주고 산 거예요? 5천만 원에 100 나누 5천만 원 나누기 100이죠. 그럼 5천만 원 나누기 100은 50만 원인가요? 그러면 한 주당 50만 원을 주고 사면 내가 기업한테 돈을 쏴준 꼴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업한테 그냥 법인한테 그냥 돈을 쏴준다라고 표현을 하기보다는 기업이 만든 최초의 주식을 내가 주당 50만 원에 샀다. 그리고 내가 100주 다 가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등기를 하면서 법인이 가지고 있는, 법인이 발행한 주식이 몇 주예요? 100주죠. 100주 내가 다 가지고 있죠. 그러면 나의 지분율은 몇 퍼센트? 100%. 그런데 공동으로 창업할 수도 있죠. 그러면은 내가 2,500만 원 하고 그다음에 친구가 2,500만 원 해가지고 법인을 설립하는 공동 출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공동 출자를 하게 되면은 나 지분율 몇 퍼센트? 5대 5, 50%죠. 그래서 50%, 50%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이 발행한 주식의 수에서, 전체 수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수가 바로 비율로 환산하게 되면은 지분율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서 기업이 막 운용할 거 아니에요? 그 돈으로. 그럼 기업이 막 운용을 하게 되면 돈을 많이 벌겠죠? 그런데 돈이 더 필요할 수도 있겠지. 그러면 그때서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유상증자를 또 하는 겁니다. 그때 유상증자를 할 때 한 주당 얼마에 팔지는 그때 가봐야 알아요. 최초에 내가 설립을 할 때, 법인을 설립할 때는 한 주당 얼마였어요? 50만 원으로 세팅을 한 다음에 내가 법인을 만들었죠. 그런데 기업이 장사가 막 잘 되면 그 주식의 가치가 올라가겠죠. 그러면 증자를 할 때 똑같은 100주를 추가로 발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아까는 5천만 원이었지만 뭐 5억이 될 수도 있고 50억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100주를 우리 둘한테 또 사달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외부의 제3자한테 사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뭐가 바뀌어요? 만약에 외부의 제3자한테 추가 100주를 판다면 뭐가 바뀌어요? 지분율이 바뀌겠지. 그러면서 그 기업에 대한 지배력에 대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내가 주식 100주를 내가 다 가지고 있으면은 좋죠. 내가 다 지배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여러 사람들이 나눠서 가지고 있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게 이 지배관계가 복잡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처음에 스타트업 만드는 회사들 보시면 최초의 주식 가격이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50만 원을 쳐요. 그래서 내가 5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100주 발행한 걸 내가 다 가져갔어. 그런데 기업이 엄청나게 성장을 했어. 그래서 처음에는 한 주당 50만 원이라고 생각했던 게 한 주당 100만 원이 됐네. 그러면 한 주당 100만 원 두 배가 뛰었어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 주식의 가치를 100만 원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런 다음에 돈이 필요해가지고 증자를 했어. 그래서 100주를 증자했네, 추가로. 그러면은 얼마 들어와요? 1억 들어옵니다. 100만 원에 100주면 1억이에요. 그러면 1억을 조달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돈이 있으면은 내가 또 1억을 쏘면 되거든요. 근데 내가 돈이 없어. 그러면은 외부에 있는 참여자들이 이제 들어오겠죠. 그러면서 창립자의 지분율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떨어지는 거예요. 창립자의 지분율이 떨어지게 되면 이 회사에 대한 지배력이 약화되고, 그러면서 이 회사가 이제 외부에 있는 세력들에 의해서 움직일 수도 있는 그런 여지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것들을 방지하고자 창립자의 어느 정도의 그 의결권을 유지하고자 여러 가지 장치들이 있긴 한데, 그거는 미국이 좀 세고요. 창립자를 우대하는 정책이 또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주식도 있어요. 주식은 만들기 나름이거든요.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주식을 만들 수 있어요. 어떤 법인이 만든 한 주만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주총에서 반대 의사를 표현하면 그 한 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반대 의사를 표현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아무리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찬성을 하더라도 그 안건은 폐기된다. 그 안건은 폐기된다. 그러한 주식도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통용이 안 되는데 우리나라는 없어요, 그런 게. 근데 미국 주식은 황금주라고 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황금주라고 해서 그 황금주를 발행을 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 황금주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창립자한테 주면 그럼 나름대로 힘이 세겠죠. 그렇죠? 그래요. 뭔가 하나가 떠올랐는데 이게 마치 거부권이에요. 그러니까 한 그 권리죠. 한 주만 가지고 있어도 거부할 수 있는 권리. 그런 것들이 바로 황금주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기본 강의에서 다 배울 겁니다. 그런 내용들은 그때 보도록 하고요.